전라도 남편과 경상도 아내의 동거. 50대 남편이 아내랑 도저히 안 맞아서 못 살겠다면서 법륜스님에게 하소연합니다. 아내는 경상도 출신인데 남편이 퇴근해 왔는데 왔어요 하고는 휴대폰만 보는 아내의 반응이 너무 건조하고 재미가 없다네요. 그리고 요즘은 우리도 나이가 있으니 아침을 가볍게 먹자며 토마토 주스 한 잔만 준답니다. 회사에서도 늘 2인자로만 살아서 집에서만큼은 인정받고 싶은데 아내한테 너무 무시당하는 것 같아 억울하답니다. 한참을 듣고 나서 스님은 아니, 자기가 아침을 무겁게 불고기에서 아내를 위해 아침상을 차리라고 하십니다. 제가요? 하자 스님은 이 남자 조심해야겠다. 그러면 이사갈 때 두고 간다. 하시면서 껄껄 웃으셨다. 자기 아내의 까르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할 것이고 아내들은 집에 있는 큰아들한테도 신경 좀 쓰라. 관심 좀 가지고 살아갑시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